안녕하십니까, 유범진입니다. 예, 이천이십 년 삼 회 그 유통관리사 이 급 최신 기출문제입니다. 네, 그 자, 이천이십 년 십일월에 시행했던 이천이십 년 삼 회 기출문제 풀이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먼저 일 과목 유통물류관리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입니다. 기업이 물류 합리화를 추구하는 이유로 가장 옳은 것은인데, 요 영상을 보시는 분들 지금 요 기출문제가 없으시면은 네이버에 기출 풀어주는 남자 블로그에 들어가시면은 요 자료를 제가 올려 놓았습니다. 따라서 요거를 다운받으셔가지고 같이 봐주시면은 훨씬 더 좋으실 것 같습니다. 바로 보겠습니다. 일 번에 기업이, 기, 기업이 물류 합리화를 추구하는 이유로 가장 옳지 않은 것은 이라고 있는데, 정답은 사 번이 틀렸습니다. 현대시대 갈수록 기업 물류 합리화 이유가 바로 사 번에 있는 건데, 물류에 대한 고객의 요구들은 동일 단순하여, 동일 단순 밑줄이고 요거 X입니다. 고객의 요구들은 동일 단순이 아니고요. 흔히 말해서 고객의 요구는 다양해지고요, 고도화해지고요, 심지어 전문화됩니다. 전문화. Smart consumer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어보시면 고객에게 동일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습니다. 고객의 요구가 다양화, 고도화, 전문화 되기 때문에 실제로 모든 고객에게 똑같은 서비스를 제공한다라고 한다면은 차별화를 둘 수 없습니다. 따라서 사 번이 틀렸습니다. 동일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없다. 동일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없다로 바꿔야 맞는 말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대표적으로, 대표적으로 우리 일 번 문제를 통해서 삼 번 문장에 별표 하나 해주세요. 물류 차별화를 통해 기업이 경쟁 우위를 확보할 수 있기 때문이다. 경쟁 우위라고 하는 건 뭐죠? 경쟁을 통해서 저의 위치가 좀 더 우, 열 중에 우에 있다는 겁니다. 올라간다는 뜻입니다. 상위, 제 이긴다는 거죠. 경쟁 우위를 확보한다는 건 제 경쟁을 통해 이긴다는, 이긴다는 겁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이 번도요. 물류비는 물가 상승에 따라 매년 증가하는 경향이 있다. 맞는 말입니다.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 번 보겠습니다. 물류 공동화를, 물류 공동화의 효과로 가장 옳지 않은 것은 이란 문제가 있습니다. 물류 공동화 물류공동화 여러분 아시겠지만 기본적인 키워드만 좀 잡아볼게요. 물류공동화. 요 물류공동화라고 한다면 아시겠지만 물류와 관련된, 대표적으로 물류와 관련된 다섯 가지 기능별 물류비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운송, 보관, 포장, 하역, 그리고 물류정보. 물류정보 이렇게 대표적으로 다섯 가지의 물류의 기능별 분류가 있습니다. 기능별 분류. 네. 기능별 분류가 있는데 실질적으로 이러한 물류의 기능을 혼자 하지 않고 공동화, 같이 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물량이 소량이 될까요? 대량이 될까요? 같이 하다 보니까 물량이 뭉쳐지게 되겠죠? 그럼 물량은 대량이 되겠습니다. 수송물. 따라서 이 번에 옳지 않은 것은 일 번입니다. 수송물의 소량화가 아니라 수송물의 대량화가 되겠습니다. 답은 일 번. 끝. 네, 대량화. 그 다음에 이제 차를 항상 한 대의 차를 여럿이 같이 쓰다 보니까 적재율이 향상될 수 있다. 그 다음에 차량의 회전율도 향상할 수 있다. 이런 관점으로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 고객들에게 자주 다빈도 소량 배송, 자, 다빈도로 배송을 조금 조금씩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 화주들이 모여서. 예, 삼 번 문장 보겠습니다. 삼 번 문제 보겠습니다. 계산문, 나름 계산 문제가 나왔습니다. 한 품목의 연간 수요가 만 이천사백팔십 개이고 주문 비용이 오천 원, 제품 가격이 천오백 원, 연간 보유 비용이 제품 단가의 이십 퍼센트이다. 주문한 시점으로부터 주문이 도착하는 데 이 주가 소요된다. 주문, 미-, 여러분 밑줄을 부탁드릴게요. 주문한 시점으로부터 주문이 도착하는 데 이 주가 소요된다. 쭉 밑줄입니다. 제가 주문을 하고 그러한 주문이 주문된 물품이 저한테 오기까지 이 주가 걸린대요. 이거를 주문 리드 타임이라고 합니다. 주문 리드 타임 꼭 챙겨주시고요. 반대로 생산을 시작해서 생산이 완료될 때까지의 시간은요, 생산 리드 타임이라고 합니다. 네. 이때 알오피, Reorder Point라고 해서 재주문점을 물어봤습니다. 재주문점. 재주문점의 공식은, 재주문점의 공식은 실제로 리드 타임에다가 평균 판매량을 곱해주는 겁니다. 리드 타임, 예, 요 리드 타임에다가 주문 리드 타임 방금 썼는데 요 리드 타임에다가 평균 판매량을 곱해주는 겁니다.
네, 만약에 평균 판, 어, 만약에 그 수요가 불확실하다면은 거기에 이제 안전재고까지 더해주는 개념인데, 그 개념은 지금 여기서 언급되지 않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개념 그 포함시킬 필요가 없어요. 원래 여기 곱하기 한 다음에 플러스 안전재고라고 하는데, 그때는 문제에 안전재고를 구할 수 있는 데이터까지 언급을 한다면은 안전재고를 구해줘서 이 곱한 값에 더해만 주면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오로지 요 공식 요거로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 재주문점을 어떻게 봐야 되냐? 괄호에 단서가 있습니다. 일 년을 오십이 주, 일 주 기준으로 재주문하는 것을 가정한다. 즉 주문은 일 주 기준이니까 매주 매주 한다는 겁니다. 그럼 매주 몇 개를 해야 될까요? 실질적으로 지금 연간 수요 일 년에 만 이천사백팔십 개라는 수요가 있는데 만 이천사백팔십 개 일 년이래요. 그럼 이걸 주로 쪼개면 몇 개일까요? 만 이천사백팔십 개는 일 년 기준이에요. 근데 이거를 일주일로 쪼갠다면은 동일하게 일 년이 오십이 주라고 나왔죠. 따라서 평균 파-, 리드, 그, 평균 판매량 구할 때, 평균 판매량 구할 때, 평균 판매량 구할 때 보시면 만 이천사백팔십 맞습니까? 만 이천사백팔십 개인데 여기 일 년 기준으로 팔리는 거래요. 오십이 주. 요거 나누면 바로 몇 개 나오죠? 네, 이백사십 개가 나옵니다. 즉 주당 몇 개 팔린다는 거예요? 주당? 주당 이백사십 개가 팔린다는 겁니다. 리드 타임 몇 주라고 했었죠? 리드 타임. 리드 타임은 주문한 시점으로부터 주문이 도착하는 데는 이 주가 걸린대요. 즉 첫째 주에 물건을 주문하게 되면은 첫째 주, 둘째 주, 즉 셋째 주가 시작할 때 혹은 이 주 뒤에 입고가 된다는 겁니다. 따라서 리드 타임 몇 주입니까? 이 주. 곱하기 평균 판매량 지금 여기 구했었죠. 여기 이백사십. 이는 사, 이, 팔, 이, 사백팔십 개가. 사백팔십 개. 즉 재주문점은요, 실제 저의 재고가 사백팔십 개가 딱 됐을 때 다시 주문 들어가고, 팔리다가 또 사백팔십 개가 됐을 때 주문 들어가고, 다시 주문이 들어가는 거는 이번에 사백팔십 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큰 문제 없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문제 풀어봤고요. 사 번 문제 보겠습니다. 실제로 요새 우리 유통관리사 문제는요, 계산 문제가 많이 나오지 않는 편에 속하기 때문에 네, 안심을 하셔도 됩니다. 사 번입니다. 화주기업과 삼자물류업체와의 관계 밑줄입니다. 그리고 적어주세요. 전략적 제휴관계라고 적어주세요. 네.
전략적 제휴관계라고 적어주세요. 제가 이걸 굳이 왜 쓰냐고 하냐면 요건 맞는 말이고요. 절대 그 둘 사이는 갑을 관계가 아닙니다. 갑을 관계는 아닙니다. 네. 즉 갑을 관계는 오답, 전략적 제휴 관계는 맞는 말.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 번 보겠습니다. 정보의 비공개를 통한 효율적인 물류 업무 개선 노력. 여러분, 아니 정보를 공개하지 않는데 어떻게 업무를 효율적으로 할 수 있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비자를 빼주시고요. 정보의 공개를 통해서 효율적인 물류 업무 개선에 노력을 해야 되겠다. 정보 공개, 서로 통하는 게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좋습니다. 그다음에 사 번 문제 동그라미 이 번 지문에 별표 하나 해주세요. 전략적 제휴에 의한 물류 업무 파트너십 구축, 파트너십, 파트너십. 그러니까 파트너로 가는 거지 수직 관계로 가는 것은 아닙니다. 오 번 보겠습니다. 조직 내 갈등의 생성 단계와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조직 내 갈등은 반드시 존재합니다. 가족 간에도 발생하고요. 친구 간에도 발생하고 연인끼리, 부부끼리도 갈등은 발생하기에 사람과 사람이 있는 곳이라면 당연히 갈등이란 건 존재하는데 옳지 않은 것은, 먼저 일 번 보겠습니다. 잠재적 갈등. 잠재라는 말은 흔히 말해서 수면 위로 올라오지 않은 갈등이에요. 즉 갈등이 존재하지 않는 상태를 의미한다. 글쎄요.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잠재적 갈등이 있고요. 잠재적 갈등이 있고요. 이 다음은요. 이 다음 단계는 사 번에 표출된 갈등이라고 제가 적어볼게요. 표출된. 표출된 갈등. 그러면 요 별표를 갈등이라고 할게요. 실질적으로 잠재적 갈등은 갈등이 있긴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갈등이 아직은 이 안에, 내면에, 내면 속에, 내면 속에 존재하는 게 잠재적 갈등이에요. 그냥 속으로 혼자 끙끙 앓고 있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이게 결국은 참다 참다 터져버리면은 표출, 이렇게 수면 위로, 수면 위로 올라와 버리는 거죠. 따라서 잠재적 갈등은 아예 갈등이 없다라고 하기에는 무리가 있는 멘트입니다. 따라서 갈등이 존재하지 않는 상태는 잠재적 갈등이 아니고 갈등이 존재하지만 아직은 수면 위로 표출되지 않은, 외부로 표출되지 않은 그러한 갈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육 번 문제 보겠습니다. 육 번 문제 보겠습니다.
물류와 관련된 고객 서비스 항목들에 대한 설명 중 가장 옳지 않은 것은 고객 서비스에 대한 얘기인데, 네, 이 번 보겠습니다. 이 번 틀렸는데요. 좀 전에 오 번은 일 번 틀렸고요. 네, 보시면 물류와 관련된 그 이 번 보시면은 정시 주문 충족률을 높이면, 정시 주문 충족률 뭐죠? 네, 제가 주문한 물건이 제가 원하는 정시에 도달해 준다라고 해서 굉장히 좋은 서비스입니다. 이러한 정시 주문 충족률을 높이면 재고 유지비, 배송비가 감소하여 전체적인 물류비는 감소하게 된다. 자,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말 그대로 정시 주문 충족률, 정시 주문 충족률을 높이면, 높이겠습니다. 그럼 두 가지가 나왔습니다. 지금 재고 유지비와 배송비가 나왔죠? 재고 유지비, 그 다음에 이제 배송비. 재고 유지비와 배송비가 나왔는데, 정시에 주문을 한다면 고객 입장에서는 주문을 아마 많이 할 거예요. 주문량이 증가할 겁니다. 왜냐? 제가 주문한 물건이 제가 원하는 시간에 제깍제깍 와주니까 고객 서비스 만족도가 굉장히 올라갑니다. 따라서 굳이 많이 시킬 필요가 있습니까? 한 번 주문할 때? 없다라는 거예요. 제가 지금 당장 시키면은 이따가 원하는 시간에 혹은 다음날 새벽에 갖다 준대요. 늘 이런 게 익숙해져 있으니까 그때그때 필요할 때만 사게 됩니다. 물론 물류업체나 그 공급업체 입장에서는 회전율 감소, 재고, 재고 회전율이 증가해요. 회전율 증가합니다. 재고의 회전율이 증가한다는 거는 평균 재고액이 감소한다는 거예요. 즉 물건이 잘 돈다는 겁니다. 굉장히 좋은 겁니다. 그런 단점이 있어요. 하나하나 하나 시키다 보니까 물류업체 입장에서는 뭐가 부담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배송비가 증가가 되는 거예요. 배송비 증가. 그럼 배송비 증가는 결국 전체적으로 무슨 비용이 증가한다는 겁니까? 물류비가 또한 증가할 수가 있다는 거죠. 결국 정시주문 충족률을 높여주는 건 사실 좋습니다. 고객의 만족도가 올라가니까요. 그리고 재고대, 재고의 회전율도 좋아지니까요. 하지만 하지만 무엇이 문제냐면은 기업 입장에서는 실제로 배송비가 수도 없이 증가하게 됩니다. 전체적인 물류비가 증가하게 됩니다. 따라서 쿠팡 같은 것도 이제 쿠팡 와우의 월 회원, 월 회원, 월 결제비를 하는 방식으로 해서 또 다르게 수익을 충족을 하고 있는 거죠. 따라서 이 번 보시면은 정시주문 충족률을 높이면 재고 유지비는 감소하는 게 맞아요. 평균 재고 회전율, 그러니까 재고 회전율이 증가하니까 재고를 많이 갖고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재고가 잘 돌서 오, 많은 재고가 창고에 쌓여있지가 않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재고 유지비는 감소하는 반면에 재고 유지비 감소입니다. 네. 반대로 재고 회전율이 감소하게 되면 재고 유지비는 증가하게 되는 반비례 관계입니다. 하지만 이제 그 반대로 이제 그 배송비, 배송비는 감소가 아니고 증가를 하게 된다는 겁니다. 배송비는 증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 개념을 가져가 주세요. 요 개념을. 네. 요 개념을 정리를 해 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답은 이 번이 틀렸습니다. 네. 자, 요거 정리해 주시고요. 바로 칠 번 문제 보겠습니다. 공급사슬 관리에 관련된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라고 있는데 공급사슬 관리에 적어주세요. 공급사슬 관리에 적어주세요. 영어로 에스씨엠, Supply Chain Management라고 하죠. 에스씨엠, 예, 에스씨엠. 좋습니다. 에스씨엠에 관한 내용으로 옳지 않은 건데 삼 번 보겠습니다. 재고 보충 리드 타임이 짧아. 재고 보충 리드 타임이 짧아 지속적 보충을 하는 경우는 칸반을 적용하기 힘들다. 먼저 칸반이 뭔지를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칸반 먼저 볼게요. 네. 칸반을 보시면 칸반은요, 말 그대로 우리 어떤 시스템이었죠? 도요타에서 발명하고 활용한 제이아이티 적시 생산 시스템에 사용되는 시스템이었습니다. 적시 생산 방식에 쓰는 칸반 시스템인데 칸반 시스템 바로 줄여서 이거죠. 이렇게 정리할게요. 칸반 시스템이란 필요한 필요한 물품을 필요한 물품을 필요한 시기에 필요한 장소로 운반해주는 방식입니다. 따라서 필요한 물품을 필요한 시기에 딱 필요한 수량만, 필요한 수량만 필요한 장소로 운반해주는 시스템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리드 타임이 짧아요. 그리고 적시에 필요할 때마다 가져다 주니까 리드 타임이 짧고 실질적으로 어떤 전체 공급사슬 관리 입장에서 좋은 겁니다. 상당히 좋은 겁니다. 왜냐면은 이 자체 개념이 무재고 방식으로 진행이 돼요. 무재고 방식. 네. 따라서 삼 번 보시면은 재고 보충 리드 타임이 짧아집니다. 공급사슬 관리를 한다면. 따라서 이를 통해 지속적 보충을 하게 된다면은 칸반 시스템 적용이 매우 용이하다, 매우 좋아진다, 매우 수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적용하기 힘들다가 아니고 적용하기 수월하다, 용이하다 이렇게 바꿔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칠 번의 답은 삼 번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 오 번의 문장 중에 보시면은 적은 수의 페인트 기본 색상 재고만을 보유하고 소비자들에게는 색깔 관점에서 customize된 솔루션을 제공하는 lean agile 혼합 전략에 의한다. 린이란 말에 동그라미 좀 부탁드릴게요. Lean. Lean이란 말은 요 제이아이티랑 칸반이랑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요 lean. Lean, 요 lean 생산 방식은 lean 생산은 제이아이티 칸반이랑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나머지는 한번 읽어봐 보시면 되고요. 사 번에 수요 예측이 힘들고 리드 타임이 짧은 경우는 큐알이 잘 적용될 수 있다. 큐알이란 말에 동그라미 부탁드릴게요. 에스씨엠 기법 중에 하나인 큐알이라고 있습니다. 큐알. 큐알의 이름은 신속적 대응이라고, 신속적 대응이라고 하고요. 대표적으로 의류산업의 에스씨엠으로 불립니다. 의류산업의 의류산업 에스씨엠 이렇게만 정리해 주실게요. 의류산업 에스씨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수요 예측이 힘들고 리드타임이 짧다. 이럴 때는 큐알을 통해서 다시 한번 공급사슬 관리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뭐 리드 타임이 짧다라는 거는 뭐 좋은 말이니까 그냥 늘 가져가 주시는데 수요 예측이 힘들다 이런 말은 있을 때는 이런 것들을 수요 예측이 힘든 경우는 이런 것들이 이제 완화시키거나 다시 좀 쉽게 하기 위해서 큐알을 잘 적용될 수 있다. 맞는 말, 좋은 말입니다. 팔 번 문제 보실게요. 자, 요거 갖다 정지하고 꼭 필기해 주세요. 팔 번 문자, 문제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아래 글상자의 인적자원관리 과정에 따른 구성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인적자원관리. 인적자원관리라는 것은 사람을 하나의 자원으로 보고 사람을 관리하는 이제 에이치알디라고도 하는데요. 에이치알디 옳지 않은 것은 기획부터 미엠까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확보관리부터 개발관리, 평가관리, 보상관리, 유지관리 있는데 나머지 문장을 읽어보니까 그럴듯 했습니다. 보상관리 보시면은 우측에 교육훈련, 승진관리. 여러분, 우리 이제 그 회사원, 그러니까 그 샐러리맨으로서 회사에서 일을 하게 되면은 보상을 받길 원합니다. 제가 해야 될 일 이상으로 하게 되면은 제가 한 이상 한 제가 일을 한 것 이상만큼의 보상이 뒤따라주길 바라는데 그 보상으로 교육을 해준대요. 아니죠. 보상은 무조건 뭐와 관련된 거예요? 뭐니 뭐니 해도 머니와 관련된 겁니다. 따라서 사 번이 틀렸고요. 보상관리는요, 바꿔주세요. 그 교육훈련과 승진관리는 아니고 승진은 아시겠지만요.
기본적으로 평가 관리에 들어가야 돼요. 인사, 고과 관리가 잘 돼야지만 승진에 영향을 미칩니다. 열심히 업무의 성과를 내서 인사고과에 반영이 되면 승진이 되고 일정한 시간이라는 게 따라줘야 되는 거지, 실제로 보상이라는 거는 제가 그때그때 했던 일에 대해서 단기적으로, 단기적으로 뭐 일 년 혹은 단기 프로젝트 이런 것들에 따라서 보상이 금전적으로 주어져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임금, 보상 수준이요. 임금 수준, 예. 임금, 돈을 말하는 거죠. 임금의 수준이나 어떤 임금의 체계. 대표적으로 뭐 기본급에다 상여금 별도다, 인센티브 별도다, 또는 임금의 형태 이런 것들이 있어가지고요. 뭐 예, 예컨대 임금 형태는 뭐 야근시, 야근비 별도, 특근비 별도 이렇게 여러 가지들이 있어야지만 아, 내가 정말 일하는 내내 보상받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 겁니다. 답은 그래서 사 번이 틀렸다라는 겁니다. 구 번 바로 보실게요. 구 번 문제. 네. 재무통제를 유효하게 행하기 위한 필요 조건. 재무통제라는 건 아무래도 제 파이낸스니까요. 회사에서 이루어지는 각종 자금의 이동을 전부 다 재무적 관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거에 대한 필요 조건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라고 있습니다. 재무통제. 아시겠지만 돈과 관련된 거를 한 사람이 독점을 하게 되면 반드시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오 번에 계획 목표를 씨이오의 의사결정에만 전적으로 따를 것인지 아니면은 분산시켜서 여러 관리자, 복수의 관리자가 재무를 담당할 것인지, 요건 당연히 오 번에 있는 전자가 아니라 후자겠죠. 따라서 씨이오뿐만이 아니라 분권화, 분산화 시켜가지고 어, 복수의 관리자가, 복수의 관리자가 말 그대로 관리할 것. 이렇게 바꿔주세요. 한 사람의 씨이오가 아니라 복수의, 복수의 관리자가 관리할 것. 이렇게 좀 가져가 주세요. 복수의 관리자가 관리할 것. 좋습니다. 네. 답은 오 번 틀렸습니다. 십 번 보겠습니다. 기업의 경쟁 전략 중 조직 규모의 유지 및 축소 전략, 즉 조직의 규모를 유지하고 또는 네, 그 다음에 축소하기 위한 전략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downsizing, 대표적인 어, 조직 축소 전략이 downsizing이라고 합니다. 이 번에 집중화 전략, 집중화 전략이 틀렸습니다. 실제로 집중화 전략은요, 말 그대로 집중화 전략은 마케팅 전략이라고도 보시면 돼요. 특정 시장을 노리는 마케팅 전략.
특정 시장을 노리는 마케팅 전략. 그래서 이러한 조직의 규모를 유지하거나 축소하는 것과는 좀 관련이 없다라고 해서 답은 이 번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문제 그렇게 어렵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 한번 같이 풀어봤고요. 잠시 이제 쉬었다가 다음 영상에서 문제 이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